네, 안녕하세요. SPOTV 스타 시청자 여러분들, 헤일로의 디노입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많이 떨리고 긴장도 되고 어떻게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헤일로 멤버 중에서는 제가 제일 맏형이라서 제가 첫 번째로 이제 군대 입대하게 되는데 어, 멤버들이랑 다 같이 브이앱을 통해서 멤버들의 한 명 한 명 편지를 제가 또 직접 받았고요. 그리고 자그마한 선물도 받았고 많이 또 걱정도 해주고, 또 아쉽게도 오늘 멤버들은 일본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이게 같이 오지 못하게 되는데 많이 아쉽고요. 그래도 평소에 많이 응원해줘가지고 열심히 잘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팬 여러분들 어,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얼마 전에 저희 헤일로가 국내에서 단독 콘서트 했었는데 그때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정말 열심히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헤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 디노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